반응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위기 상황으로 인해 전 세계가 비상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안이한 대처로 인해 이번 위기를 대처하는 각국의 해법이 제각각 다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대처 방식을 앞다퉈서 따라 배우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는 반면에 반대로 자신들만의 대처 방식을 고수하면서 위기를 더욱 더 고조시키는 나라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옆나라 일본입니다. 현재 일본은 드라이브 스루와 대규모 PCR 진단을 통해 강력한 대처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을 못마땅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전 세계에서 일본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와중에도 상황을 축소하는 데만 급급한 모양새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일 양국은 지난 2019년 7월부터 역사 갈등과 무역 갈등으로 인해 사이가 그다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2020년 3월에 들어와서는 일본 정부가 한국 국민에 대해 입국 제한 조치를 내리면서 갈등의 골이 더욱 더 깊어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적극적이고 투명한 위기 대처 방식을 통해 날이 갈수록 전 세계적으로 찬사를 받고 있는 반면에 일본은 소극적이고 불명확한 대처로 인해 국제사회로부터 은폐 의혹까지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와중에 지난 3월 16일 일본의 한 네티즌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인터뷰 모습이 담긴 게시물을 공유하면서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게시물은 지난 3월 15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영국의 BBC 방송국과 가진 인터뷰 모습을 캡처한 것인데요. 현재 세계적으로 가장 최선두에서 모범적인 대처를 해나가고 있는 한국의 상황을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강경화 장관은 인터뷰 질문에 모두 영어로 답변하면서 일본 네티즌들은 그야말로 입을 다물 수 없었는데요. 비교하는 것이 실례라고 생각될 정도로 능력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그저 한국이 부러울 따름이다. 적재적소란 이럴 때 쓰는 말이다. 일본은 총리 자체가 적재적소가 아니기 때문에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유엔에서 경력을 쌓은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인물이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아베 정권의 각료들과 비교해보면 한숨만 나온다. 격에서 차이가 난다. 이외에도 수많은 일본 네티즌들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전문성과 더불어 한국의 상황을 품격 있게 진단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현재 한국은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의료진 그리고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이 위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세계 각국의 국민들도 끊임없이 박수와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부디 이번 위기를 잘 극복해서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 당당하게 자리 잡는 선진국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네스북은 한국 외교부 장관의 인터뷰에 감탄하고 있는 일본 네티즌 반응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네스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